지금 여길 들어가자는 거야?
돈 얼마나 갖고 있쇼?
땡전 한 푼 없지. 가진 돈이 그거밖에 없어? 진정? 아, 아, 아. 우리 딴 데 가면 안 돼? 나 이런 돼지우리 같은 데서 참 못 산단 말이야.
옛날에 우리 할머니가 그러는데요. 개 같은 소리 하는 인간한테는 똥밖에 악이 없다고 그랬쇼. 어떻게 해요? 내가 한 바가지 퍼다 줘요? 예? 예.
아이씨. 아이. 뭐야? 뭐 먹어?
종합영양제요. 좀 드려요?
어, 어? 뭐야? 너 여기서 자려고?
그럼요. 예? 나보고 그럼 나보고 나가자라고요?
당연한 거 아니야?
참나, 이 방 내 돈으로 잡은겨. 정 거시기 하면 그쪽에 나가자던가요. 아유, 아유, 좋다. 아유, 아유, 오늘 너무 고생했쇼. 빨리 풀 끄고 자요.
음.
어, 뭐야 이거?
아,
날 좀 내비둬요.
아우, 뭔 삽소리야. 너 요즘 이상한 눈빛으로 나 쳐다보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았지?
내가 언제요?
언제 이거 이봐 이봐 이봐, 너 눈 이렇게 이렇게 개슴츠레하고 이상하잖아.
이거 배고프니까 그런 거예요. 허기지니까.
그래, 알았어. 하긴 너도 수컷인데 뭐 그게 네 탓이겠냐. 에휴, 과도하게 섹시한 내 탓이지.
누가 내 운명에 장난치는 거 아니면은 팔자에 아무리 마감만 했겨도 이렇게 재수 없을 수는 없는겨.
이게 다 무슨 돈이야?
이번에 특별 보너스 받은 거야.
정식 직원도 아니면서 무슨 보너스를 이렇게나 많이 받아? 당신 혹시 이상한 짓 하고 다니는 거 아니지?
아, 이상한 짓이라니. 내가 뭐 도둑질이라도 했을까 봐?
그럼 이 돈 우리 지원이 수술비로 써도 되는 거야?
당연하지. 내가 왜 집에도 못 들어오고 뼈 빠지게 일하는 건데.
아이고, 그만 좀 마셔. 차들이 많이 취했어. 어?
나 안 취했어요. 말짱해요.
아까 장초그룹 박대리한테 말 잘했으니까 기다려보자고.
됐어요. 장초그룹 들어서 아까.
안 가면 개발부로 다시 돌아가려고? 거기 방 부장이 차대리 얼마나 벼르고 있는지 몰라서 그래?
아, 나 미치겠다 진짜.
장초그룹 쪽에서는 차우의 실력을 인정한대잖아. 그러니까 본부장만 어떻게 잘 설득을 해봐.
아줌마! 소주 일 병 추가!
음. 주주들과 채권단에서 독려하기 시작했어요. 벌써 주식 동향도 많이 흔들리고 있고요. 앞으로 어떤 혼란이 닥쳐올지 모릅니다. 그래서 미리 후계자를 발표하시는 게 어떠세요?
후계자라.
만약을 대비하기 위한 안전장치로는 그보다 최상일 수는 없습니다.
만약 후계자를 정한다면 모 실장은 어떤 사람이 좋겠나?
당연히 회장님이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겠죠.
쉽지 않을 거야. 아들도 죽고 유일한 혈육인 여치마저 처지경이 됐으니 옛날처럼 나 혼자 독단적으로 결정하기는 힘들어졌어.
그래도 회장님의 의지가 가장 중요해요. 누가 뭐래도 천하그룹은 회장님 단 한 분의 것이니까요.
아, 왜 나와 있어요?
나 개망신당하고 쫓겨났어. 여관비 안 냈다고.
가만 있어봐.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? 아이고, 미안해요. 시간 되기 전에 왔어야 되는 건데. 아, 배고프죠? 요거 유 앞에서 내가 뜨거운 물 부었어요. 얼른 요거, 얼른 요거 한 그릇 해요. 자.
하루 종일 굶겨놓고 겨우 컵라면이야? 너 내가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그지로 보이니? 눈앞에서 보기 싫으니까 없어져 버리라고.
진짜로 가도 되겠시요?
그래, Get out!
그리요. Thank you.
야, 가! 안 가? 이 손님 떨어지 빨리 가!
당신 후회하게 될 거야. 내가 이 건물 통째로 사서 확 밀어버린 다음에 공중변소 만든다. 딱 기억해.
이 봐, 이 봐. 내 이럴 줄 알았어. 참, 나한테는 싸구려 컵라면만 던져주고 누구는 중식으로 포식을 하고 있냐? 아, 도대체 몇 그릇을 먹은 거야?
아유, 왜 또 여기까지 쫓아와가지고 사람 괴롭히는겨. 진짜 미치겠네 아주.
내놔. 솔직히 말해봐. 너 나 몰래 맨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녔지?
어떻게 입맛엔 좀 맞아요?
응, 까고. 어쩜 그럴까?
더 먹어도요.
아, 나 이 그지 새끼들 정말. 아, 야, 너 빨리 그거 내놔.
뭐야, 아직 다 안 먹었잖아.
야, 내 놓으라니까.
미친 거 아니야?
아, 야, 내 놓으라니까.
아, 야, 이 자식 왜 이래 진짜.
아이, 정말.
아!
아유,
이래!
내 그릇 찾으려고 얼마나 헤매는 줄 알아? 아이, 재수없어 진짜.
설마 이거 남들 먹다 남은 찌꺼기였냐?
돈 없다고 그랬잖아요 내가. 설마 나 혼자 맛있는 거 사 먹었어요? 그래도 면발 중에서 제일로 깨끗한 것만 골라서.
아, 이게 뭐야!
결국 천하제약이 십오만 칠천 원으로 오늘도 최저가를 기록했네요. 자, 이렇게 되면 천하그룹은 제약, 자동차, 선박, 물류 등 그 관련주 모두가 일주일 내내 하한가로 장을 마치게 됐습니다. 자, 마침 스튜디오에 장초그룹의 최양호 본부장님 나와 계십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, 최양호입니다.
뉴욕 월가에서 펀드 매니저로 유명하셨던데, 자, 전문가로서 지금 천하그룹의 사태, 그 원인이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?
최고 경영자의 무모한 고집과 독선, 구시대적 경영 방식이 불러온 결과라고 생각됩니다.
이런 시건방진 놈.
발언이 상당히 강하시군요. 자, 그럼 천하그룹이 이 위기를 반등시킬 만한 확률 어느 정도 된다고 보십니까?
글쎄요, 혁신적인 경영 방식이 도입되지 않는다면 거의 어렵다고 볼 수 있죠.
요즘 어때요? 밥은 먹고 다니는겨?